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33살 평범한 직장인 여성이에요. 2년 전에 결혼해서 마음고생만 실컷 하다 얼마 전에 이혼했습니다. 이혼 사유는 바로 자기들만 아는 시가 식구들의 내로남불식 태도와 허무맹랑한 요구를 병신같이 받아들인 남편 때문이에요. 친정 부모님은 이제라도 그런 집구석과 인연을 끊은 것만으로도 다행이라고 하시는데 아직까지 제 마음은 힘들기만 하네요. 그렇다고 미련 같은 게 남아서 힘든 건 아니고요. 그동안 허비했던 시간이 아까워서요. 제 인생에서 2년이라는 시간이 그냥 허무하게 날아간 거잖아요. 물론 제가 선택한 사람이고 거기서 참으며 버틴 것도 제가 택한 길이라 누굴 원망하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그래도 화가 나고 속상한 건 어쩔 수 없네요. 남편과는 선을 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일반 중소기업에서 일을 하던 저는 30이 넘자 부모님이 결혼에 대해서 말을 꺼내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밑으로 2살 어린 여동생이 있는데 마음씨 좋고 성실한 제부를 만나 일찍 결혼해서 애도 있었거든요. 그러니 언니인 제가 남자친구도 없이 일만 하는 게 부모님 눈에는 많이 걸렸나 봐요. 저 역시도 이대로 일만 하다가는 제대로 된 연애도 못 해볼 것 같아 시키는 대로 선을 봤죠. 하지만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눈이 높다거나 까탈스러운 성격은 아니에요. 단지 남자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인성 부분인데 선자리에 나온 남자들 하나같이 자기 회사가 어디네 연봉이 얼마네 그리고 부모님 재산이 얼만데 그중에 자기 상속분은 얼마다 등등 그저 돈 이야기뿐이더군요. 저희 집은 평범한 중산층입니다. 부모님 명의로 자가 아파트 하나 있으시고 아빠는 평생 교편을 잡으시다 퇴직을 하셨는데 매달 나오는 연금으로 생활은 충분하고요. 거기다 시골에 땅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입사하고부터 제가 버는 돈은 전부 알아서 쓸 수 있었죠. 한 달에 350만 원 정도 받으면서 부모님 용돈 드리고 저 쓸 거 써도 매달 150에서 200만 원씩 모아왔어요. 그래서 저 결혼할 때 친정에 손 안 벌리고도 혼수며 예물 예단 전부 제가 모은 돈으로 했습니다. 남은 돈은 안전한 펀드에 분산해서 넣어놨고요. 근데 선을 보러 온 남자들은 그런 제 배경이 마음에 안 들어하는 눈치더라고요. 뭐 얼마나 부잣집 사위가 되고 싶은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돈 이야기만 하는 남자들은 제게 아무런 호감을 주지 못했고 남자들 역시 저에게 다시 만나자고 하지 않았죠. 그렇게 매번 허탕을 치던 어느 날 5번째인가 6번째인가 만남에 남편을 만났어요. 돈 이야기밖에 안 하던 다른 남자들과는 달리 제 어린 시절이나 좋아하는 취미생활 같은 질문을 하는 남편이 신선하게 느껴지면서 호감이 막 생기더군요. 남편 역시 자기 집 경제 환경에 대해서 별 관심도 없는 제게 좋은 감정을 느꼈다고 했고요. 알고 보니 여러 명의 여자들을 소개받았는데 처음엔 좋은 직업을 가졌다며 호감을 표시하던 여자들도 있었대요. 하지만 남편의 집안 사정을 알고 나면 다들 자연스럽게 멀어지더랍니다. 시가는 솔직하게 말해서 가난한 편입니다. 위로 결혼 안 한 누나가 한 명 있고 시부모님은 두 분 다 계신데 시어머님은 전업이세요.
시아버지는 아파트 경비를 하시고요. 그나마 오래된 빌라에서 사시는데 자가이긴 해요. 대신 남편은 좋은 직장에 다닙니다. 공부를 꽤 잘했던 남편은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평소 성실하고 학점이 좋았던 남편을 아껴주던 교수님 소개로 공기업에 지원을 했는데 운 좋게도 한 번에 붙었다고 하더라고요. 연봉은 6천 후반에서 7천 정도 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자기 집이 못 산다고 돈 퍼주고 산 게 아니었다는 거죠. 부모님 용돈으로 70만 원 다달이 드리는 거 외에는 나름대로 열심히 아끼고 모았더라고요. 덕분에 저희는 대출 포함 1억 2천짜리 전월세 집에서 신혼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잘난 아들 때문인지 시부모님, 특히 시어머니는 자존심이 되게 강하십니다. 남들한테 무시당하는 걸 극도로 싫어하죠. 그래서 저희 친정 형편을 들으셨을 때 저더러 좀 산다고 남편 무시하는 일은 없도록 하라며 경고를 하시더라고요. 시가와 비교해서 저희 집이 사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저는 그냥 평범한 중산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도 저리 예민하게 반응을 하시니 조금 어이가 없었지만 저는 알겠다고 공손하게 대답했습니다. 아무래도 자격지심이 좀 있으신 것 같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기분 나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오히려 없는 형편에 자식들 키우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을까 하는 측은한 마음까지 들었었네요. 아무튼 그렇게 제 신혼생활은 처음에야 약간은 삐걱거릴 뻔했지만 그럭저럭 굴러가게 되었죠. 곰곰이 돌이켜보자면 2년 동안의 제 결혼 생활은 한마디로 아무 맛도 없는 닝닝함 그 자체였던 것 같아요. 물론 아무리 불같은 사랑을 하던 커플들도 막상 결혼하고 세월이 흐르다 보면 사랑이 정으로 바뀌고 또 정이 전우애로 바뀐다고 하잖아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사람의 감정이라는 게 시시각각 변하는 거니까요. 하지만 그것도 시간이 흐르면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저와 남편 같은 경우에는 거의 결혼하자마자 마치 30년 산 부부처럼 자기 할 것만 하고 지킬 건 딱딱 지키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그때는 몰랐어요. 아마도 연애 결혼이 아니라 결혼을 전제로 한 선이라는 걸 통해서 만나서 그런가 보다 하고 별 생각은 하지 않고 살았네요. 크게 다툴 일도 없었죠. 가끔씩 시어머니가 어처구니 없게 우길 때만 빼면 정말 무난한 결혼 생활이었어요. 그런데 점점 가슴 한 구석이 휑한 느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 눈에 띄는 문제점은 비록 없을지 몰라도 나는 하나도 행복하지가 않은데 대체 뭐가 문제일까라는 생각이 들길래 하루는 남편과 진지하게 대화를 시도했죠. 남편에게 당신은 요즘 행복하냐? 다른 거 말고 꼭 나랑 살기 때문에 좋은 점이 있냐 하고 물어봤더니 남편은 저를 한심한 듯 쳐다보며 배가 불렀구만 하더라고요. 무슨 소리냐 했더니 자기는 행복 같은 거 신경 쓸 여유가 없답니다. 매일같이 똑같은 일에 치여 살기 바쁜데 행복은 무슨 행복이냐면서 제가 지금까지 어려움을 못 겪어봐서 배부른 소리나 한다는 거예요.
연애할 때는 어떤 말을 해도 나름대로 진지하게 받아주던 사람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할 말이 없어지고 갑자기 창피해지더라고요. 정말 내가 부족한 거 없이 자랐기 때문에 바라면 안 되는 걸 바라는 건가 싶어지길래 그냥 아무 말 없이 잠에 들었죠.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누구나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게 당연한 건데, 그리고 난 지금 행복하지가 않은데 그냥 이대로 있는 게 맞나. 진지한 고민이 되던 차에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건 바로 남편의 누나, 즉 시누이의 임신 소식이었어요. 시누이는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취직해서 지금까지 혼자 따로 살고 있거든요. 간간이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데리고 오기도 했다는데 그것도 뜸해진 지 오래고 시가에서는 그냥 혼자 알아서 살라는 분위기였는데 갑자기 임신이라니 집안이 발칵 뒤집혀진 건 당연지사였습니다. 사정을 듣자 하니 시누이의 직장 상사랑 그렇고 그런 관계를 유지하다 실수를 했다더라고요. 더 큰 문제는 그 직장 상사가 유부남이라는 거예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혐오하는 인간이 자기 가정을 놔두고 한눈 파는 부류거든요. 물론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바람핀 상대도 마찬가지고요. 모르고 만났다면 모를까 시누이는 다 알고 만났다는데 그때부터 저는 어이가 없었죠. 뭐 말로는 그 직장 상사라는 인간이 현재 와이프와 이혼을 할 생각이라고 그래서 만났다는데 그것도 말이 안 되긴 매한가지 아닙니까? 깔끔하게 이혼한 거 확인하고 만나야지 어떻게 엄연히 법적으로 유부남인 남자인 걸 알고도 만날 수가 있는 건지. 아무튼 시부모님이나 남편은 안절부절 어쩔 줄을 몰라 하더군요. 상대 남자 부모랑도 몇 번 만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상의도 한 모양이었고요. 다 큰 성인 둘이서 저지른 일이니 누구 하나를 콕 집어 잘못했다 그럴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왕 벌어진 일, 남자 쪽 이혼이 마무리되는 대로 결혼을 시키는 걸로 났다고 하는데 저야 뭐 어찌 보면 제3자 입장에서 이래라 저래라 할 위치도 아니고 또 그럴 생각도 없었죠. 단지 멀쩡하다고 생각했던 시누이가 다시 보였다랄까요? 혼자 따로 사니까 명절 때 몇 번 본 게 전부였지만 시누이에 대한 제 인상은 나쁜 편은 아니었어요. 시모가 이상한 소리를 할 때면 나서서 말리지는 않아도 같이 거들거나 그러지도 않았거든요. 거기다 쓸데없이 말이 많은 스타일도 아니고 딱딱 필요한 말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상인인 줄로만 알았는데 유부남이랑 바람 피우고 애까지 생기다니 역시 사람은 오래 두고 봐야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 수 있는 모양이에요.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갈 때만 해도 전 이제 어느 정도 해결되나 보다 했습니다. 하지만 산 넘어 산이라고 또 하나의 커다란 문제가 남아있었는데 그건 바로 돈 문제였죠. 못해도 거의 10년을 일했다는 시누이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 딱 2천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1년에 200만 원 모았다는 소리죠. 그렇다고 시가에 보태줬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월급이 너무 박봉이라서 그것밖에 못 모았냐 하면 그건 역시 아닙니다. 저만큼 벌거든요. 그런데 시누이의 예비시가에서 그랬답니다. 자기들이 집을 준비할 테니 혼수랑 이것저것 해서 최소 6천만 원은 준비하라고요. 여자 쪽에 금액을 정해서 통보하는 그 사람들도 별로였지만 시누이 돈을 제외하고 나머지 돈 4천만 원 구하는 걸 저한테 넌지시 떠넘기려는 시모의 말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대출을 받던 어디서 빌리던 자기 딸이 결혼하는 비용을 도대체 왜 며느리인 저한테 이야기하는 걸까요? 처음엔 저보고 혹시 돈 좀 모아놓은 거 있냐고 하시길래 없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 정도면 포기할 줄 알았는데 나중에 한 번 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럼 사돈 내는 여유자금 좀 있냐고요. 아니 결혼 초반에 저보고 그렇게 자기 집안이랑 남편 무시하지 말라고 그래놓고 이제 와서 여유자금을 왜 저희 친정에서 찾나요, 안 그래요? 저는 그건 잘 모르겠다고, 하지만 있다고 해도 사돈처녀 결혼 비용을 빌려주시진 않을 것 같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모는 한숨만 쉬시더군요. 막말로 사고친 것도 시누이고 10년 동안 일하면서 겨우 2천만 원 모은 것도 전부 시누이가 모자라서 그런 건데 자기가 싼 똥 자기가 치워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저와 저희 부모님 돈에 군침을 흘리려던 계획은 물거품이 되고 그걸로 끝인 줄로만 알았어요. 시누 결혼 비용 4천만 원을 어떻게 마련하던 제가 상관할 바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곧 제가 상관할 바가 되더군요. 며칠 뒤 시모가 전화를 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현재 살고 있는 집 계약이 언제 끝나냐고요. 그래서 그건 또 왜 물어보시냐 했죠. 그랬더니 별거 아니라면서 말을 돌리시는데 제가 둔해서 그런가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런 눈치를 못 챘습니다. 근데 그날 남편이 집에 와서 한다는 말이 우리 집 계약 거의 끝나가니까 전세금 빼서 자기 누나 결혼시키고 우리는 시가로 일단 들어가자는 거 아니겠어요? 이게 무슨 미친 소린가 싶었어요. 남편이 곧이어 설명이랍시고 하는데 돈 4천만 원 구해보려 자기들 나름대로 백방으로 노력해봤답니다. 하지만 시누이도 이미 대출받아 놓은 게 많고 시부모님은 신용점수가 낮아 한도가 너무 낮다는 거예요. 거기다 남편 역시 지금 살고 있는 집 구하느라 대출을 거의 풀로 땡겨받았거든요. 그러고 보니 시가 식구 3명 모두 대출을 받아 살고 있던 셈이네요. 진짜 탈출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또 한 번 듭니다. 아무튼 그래서 자기들끼리 머리를 맞대고 상의를 하다가 문득 시모가 아이디어를 낸다고 낸 게 바로 우리 집 전세금이었던 거죠. 기가 막혔네요. 어쩜 이렇게 염치가 없을까요? 어디 탐낼 게 없다고 아들 부부가 사는 집 전세금을 탐낼 수가 있는 거죠? 그것도 시누이 사고쳐서 하는 결혼자금으로 말이에요. 저는 남편에게 당신도 동의한 거냐 했죠. 그랬더니 짜증을 내면서 다른 방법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 당신 집에서 그럼 빌려주던가 하대요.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알겠다고 하고 집을 나와 친정으로 와버렸습니다. 갑작스러운 딸의 방문에 놀라신 부모님께 전후 사정 다 설명드렸습니다. 엄마는 불같이 화를 내셨고 아빠는 기가 차는지 그저 아무 말 없이 나가서 담배만 태우시더군요. 전 이혼하겠다 했습니다. 합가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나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도 없는 그 집안과는 끝이라고요. 당연히 부모님도 이혼하라고 하셨죠. 오히려 혹시라도 제가 마음이 변해서 다시 같이 사네 마네 하면 다신 제 얼굴 안 볼 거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어느 정도 마음 정리를 끝내고 며칠 뒤 남편 회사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곤 이혼하자고 했죠. 남편은 처음엔 저를 달래려고 하다가 도무지 제가 마음 바꿀 기미가 안 보이자 가족끼리 힘들 때 도와주는 게 어떻게 이혼 사유가 되냐고 화를 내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침착을 유지하며 그랬어요. 가족끼리 어려울 때 도와주는 거 당연히 잘못 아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정황으로 종합해봤을 때 너희가 말하는 그 가족이라는 단어에 나는 아예 없지 않냐. 세상에 어느 며느리가 유부남이랑 사고쳐서 결혼하는 시누이 결혼자금 대주겠다고 전세금 빼서 합가를 하겠다고 하냐. 거기다 나를 이뻐해주던 시부모님이라면 또 몰라도 너도 잘할 거다. 지금까지 나를 눈에 가시처럼 여기던 분들과 함께 살라는 게 말이나 되냐. 이렇게 말하고 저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혼 통보를 하고 돌아나왔죠. 그 뒤로 남편뿐만 아니라 시누이와 시부모한테까지 여러 번 전화가 왔지만 안 받았어요. 문자로 나는 더 할 말 없으니 전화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저는 협의이혼을 했어요. 재산 분할이라고 해봐야 현재 살고 있는 집 전세금 나눠 가지는 게 전부였네요. 이혼을 하게 되면 어떤 느낌일지 궁금했었는데 딱히 별거 없더라고요. 오히려 홀가분하고 다시 제 자신을 찾은 느낌입니다. 누군가의 아내로 또 누군가의 며느리로 살아왔던 세월들이 아무 의미가 없었구나 싶어 허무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사랑 없이 살 바에 혼자라도 진짜 나만의 행복을 추구하며 사는 게 훨씬 낫다는 건 확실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제 결혼 생활을 끝내게 해준 시누이의 임신은 결국 유산으로 마무리가 되었답니다. 거기다 유산 소식을 들은 시누이와 결혼하려고 했던 그 남자 역시 자기 가정을 지키는 걸로 마음을 바꿨다는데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 모르겠네요. 어차피 이제 저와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니 신경 안 쓰려고요. 그저 제 앞길 하나만 신경 쓰며 살아가겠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날씨가 많이 춥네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